예, 안녕하세요. WKBL 와일드카드 진행하는 신태입니다. 자, 아시아쿼터 제도가 변경됐는데요. 1라운드 선발 선수들은 급여가 20% 인상됐습니다. 월 1,200만원. 동시 출전이 가능하면 12명 다 뽑힐 수가 있겠네요. 다 쓸 수는 있는 거니까. 특히 선수 자원이 모자란 팀, 우리은행, BNK 이 팀들한테는 호재고요. 그 신한은행한테는 별로 안 좋은 거 아니었나 했는데 다음 편에서 얘기를 드리겠지만 신한은행도 아닐 수 있거든요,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동의를 했겠죠. 근데 이거 뽑아도 잘 뽑아야지. 하나은행처럼 뽑으면은 1번이 필요한데 2번 하던 선수만 2명 뽑아가지고 그러니까 안 되지. 자, 드래프트는 오는 6월에 개최하고요. 그러면 3월까지 시즌이 치러진 건데 그러면 1억 2천만 원이네. 합류 시점이 문제죠, 이거는. 선발되면 그 시점부터 급여를 주지 않을까 해요. 제가 반대하는 이유가 항상 뭔지 알죠? 이 돈 있었으면 근원적인 문제도 해결이 가능하다고. 자, 3월에 계약을 해봐야지 알겠죠. 계약을 해서 춘계를 치러봐야지 알겠지만 다음 여고부 선수는 몇 명이나 될지 이게 걱정되거든요, 지금. 그럼 고3 돼서 다른 길 택할 선수가 더 늘어날 건데. 아니, 이게 직업인데 가서 돈 벌어가지고 돼야지 하는 거잖아요. 더 늘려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있던 걸 그냥 놔두라는 건데. 그러니까 신상우 총재가 결국엔 리그 폐쇄 결정한 것 같아요. 3쿼터에는 2명을 쓸 수 있다는 건데 이게 제 생각엔 외국인 선수제를 본격 도입을 하려다가 그건 또 반대에 부딪히니까 절충안을 찾은 것 같은데 이런 근시안적인 정책은 안 돼요. 이민지 잘못하면 발굴 안 될 뻔했어요. 송유나 마찬가지고 홍유순도 마찬가지고 최예슬 그나마 삼성에 시작할 때부터 부상자가 많아가지고 뛴 거예요. 자, 먼저 홍유순 선수 얘기를 했는데 홍유순이 신인인데 공헌도수리 리그 11위에요. 팀 내 최다예요. 박지수 이후 최고 신인이란 말이 괜히 하는 말이 아니에요. 박지수 이전에는 있었나 싶어요. 한번 보자고요. 21, 2 시즌에 데뷔한 이해란은 아예 들어있지도 않고 말고는 뭐 다른 후보 볼만한 사람도 없잖아요. 박지수 전에도 신인 중에서는 김정은이 제일 높았던 것 같은데 뭐 14위긴 한데 이때는 외국인 선수제 있을 때니까 타니무라 리카 백업으로만 묻을 뻔했던 홍유순인 거예요. 자, 김병지 대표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축구에서도 어릴 때는 해외팀들 잘 잡는데요. 근데 점점 가면 갈수록 차이가 벌어진대요. 작년 18세 이하 아시안컵에서 물론 호주한테 크게 졌고 중국한테도 일본한테도 졌어요. 근데 뉴질랜드는 20점을 이겨요. 그리고 요새 일본이랑 중국한테 차이 나는 거 비교하면 20점 이하 차이 난 거는 뭐 이거는 상황이 상황이니까 받아들여야 되는 것 같은데요. 2023년에 16세 이하 아시아 여자농구 선수권 대회가 열려요. 호주한테도 크게 지긴 했는데 성인부에서 나는 차이에 비하면 별로 크지가 않아요. 현실이에요, 그게 진짜. 그리고 22년에 18세 이하 중국하고 호주한테만 지고 뉴질랜드한테는 또 이겼네요. 근데 우리 뉴질랜드한테 제일 최근 성인은 졌죠. 이 선수들이 올라온 건데. 18년 18세 이하 Asian Championship for Women 중국한테만 지고 호주한테도 이겼네요.
이때 뛰었던 선수들이 신이슬, 정예림, 박이나, 이소희, 박지연, 엄선희는 안 나왔고 고나연도 안 나왔고, 송가연 선수, 이현서, 이혜란, 최지선, 이수정. 물론 이게 정말로 호주가 전력을 다한 경기는 아닐 거예요. 근데 우리 성인은 호주가 전력 안 한다고 이겨요? 그래도 열몇 점 지잖아요. 왜 우리나라 축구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여자 농구도 그렇고 왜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점점 더 벌어지냐. 제도를 잘못 운영하고 있는. 18년이면 아직 외국인 선수도 있을 때네요. 바로 이듬해 19년에 성인 대표팀은 중국한테 거의 30점 지고 호주한테 30점 넘게 지고 뉴질랜드한테 6점, 그리고 대만한테 4점 겨우 이겼어요. 그리고 일본한테는 40점을 지고요. 이건 뭔 뜻이에요? 점점 올라오면 올라갈수록 선수들이 발전을 못하고, 김병지 대표님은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이상으로 올라가지 못한다고. 우리나라 선수들도 원석은 있는데 관리를 이딴 식으로 한 거예요, 그냥. 그래놓고 한다는 결정이 또 우리 자원들을 제대로 닦을 생각은 없는 거죠. 제가 당장 외국에서 선수 오는 거 당장은 더 낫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근데 3년 뒤, 5년 뒤를 보자고. 그 생각하는 사람 있냐고. 아무도 없잖아요. 예, 진짜로 2000년대생들이 지금 학교 다니고 데뷔도 하고 이랬으니까 출산율 타격이 직격타로 올 때가 됐어요. 근데 따지고 보면 대한체육회를 들어가면 볼 수 있는데, 자, 25년에 데이터가 없네요. 계약을 안 했으니까 데이터가 당연히 없죠. 작년에 153명 있었던 걸로 나오는데 제가 실제 경기 뛴 거 56명이라고 얘기를 했죠. 팀이 참가를 못하는데 이 선수들이 다 참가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그나마 그 전년도 148명보다 는 거였어요. 출산율은 떨어지는 와중에 늘고 있었다고요. 그 전년도 22년에 138명이었고 거의 10명 단위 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송유나 이민지, 최혜슬도 나왔다고 생각해요. 진심으로. 정현이 지금은 성에 안 차지만 성격이 다 담대한 성격이에요. 잘 클 것 같아요. 근데 이 앞길을, 이 싹을 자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래서 반대하는 거예요. 일본은 20년 계획 세워가지고 우리를 앞질렀어요. 일본에서 지도자는 한국인이 일본 여자농구 대표팀 코치를 비롯해서 샹송화장품 감독을 역임하신, 그리고 도요타 자동차 감독까지 하셨던 정혜 감독님 같은 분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다 잘 아는 이옥자 감독님 같은 분도 계세요. 우리 선수를 데려간 게 아니라 우리 지도자를 데려갔어요. 솔직히 말하면 우리나라 여자농구 프로판에서 이성우하고 경쟁이라도 할 인물이 없잖아요. 임다식은 밑보였다고 안 뽑고 있고 해서. 저 서동철도 그래서 못 오는 걸로 알거든요. 대한농구협회 일하던 캐스트한테 들은 얘기니까 정확할 거예요. 그래서 대회 한 번에 잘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뽑은 게 이문규. 대충 알겠죠?
일단 당장은 굴려놓고 그러면서 그 번 시간 동안 키우자. 이런 거면 그래 잘한다. 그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관계자들 내가 이 얘기 하고 있는 거 뻔히 다 알거든요. 관계자들 내 욕하고 다닌다며요. 왜? 지들 좋은 얘기 하나도 안 해주니까. 그럼 입장 발표를 하든가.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 입장에서 이래서 그렇다 그러고 입장 발표를 하든가. 본 적 있어요? 없잖아요. 일 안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 일 안 하고 남의 돈으로 그냥 대충 굴리다가 자기 은퇴하면 그만인 거예요. 그 속내가 보여서 반대하는 거예요. 근실이 안 해요. 우리도 근실이 안 돼요. 우리도 10년 계획, 20년 계획을 세워야 돼요. 중국, 일본이랑 맞잡이라도 돼요. 이대로 가면 더 벌어져요, 지금. 근데 제가 말했죠. 나이 먹은 사람도 안 바뀐다고. 바뀌려고 하고 계신 분도 있는 거 아는데 되게 극소수입니다. 제가 떠들어봐야 네가 뭘 아냐 이러고 끝내버리면 그만이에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옛날에 소사이어티 게임 할 때 그때도 그랬는데 아무리 잘못해도 그 사람한테는 말을 못한대. 왜? 나이 많아서. 근데 그 사람은 좀만 잘못하면 막 뭐라고 해. 딱 한마디로 정리하더라고요. 아무리 맞는 말을 해도 버릇없네? 그럼 끝이라고. 근데 우리 선조들은 안 그랬어요. 기대승하고 퇴계 선생님 얘기를 봐도 알잖아요. 그 둘이 4단 7정 논쟁을 했는데 연배가 26년의 차이가 나요. 근데 그 젊은 기대승이 퇴계 이황한테 꼿꼿하게 선생님 잘못하신 얘기하신 거 아니냐고 꼿꼿하게 하는데 이거를 계속 서신을 주고받으면서 얘기하다가 결국에 퇴계 선생님이 인정을 해요. 인정을 하고 그래도 내 뜻도 이런 건 있으니 널리 양지 바람 이러고 끝나요. 그리고 조정에서 인사를 추천받을 때 퇴계 선생님이 이 기대승을 추천해요. 우리 어른들은 안 그랬어요. 그리고 꼿꼿하게 그렇게 안 그랬어요. 나의 똥구멍으로 처먹은 인간들이라 그러는 거지. 제가 장담할게요. 이거 하다가 외국인 선수들 추진할 거예요. 추진하다가 몇 년 지나가지고 해보니까 안 된다고 다시 철폐할 거예요. 총재 바뀔 때. 다음 총재가 들어온다면요. 일단 숨이 붙어있는데 어떻게 그걸 끝나. 계속 숨을 붙여놓고 갈 생각을 해야지 라고 했는데 연맹에서는 그럴 의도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도를 신설할 때 예전에 같은 제도를 두 번이나 신설했다 폐지를 했는데 둘 다 실패했다고 느꼈어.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게 개선해서 추진하면은 다른 결과가 나올까, 이거를 분석하고 가야 되는데 아무도 안 하잖아. 다음번에는 FA 명단을 미리 한번 살펴봤는데 그 명단을 한번 말씀드리고 시즌도 끝나가네요. 시즌 끝나면 한동안은 제도 얘기로만 말씀을 드리지 않을까 싶어요.